안녕하세요. 여기여 고대표입니다. 저는 지금 성동구 청계천 끝자락에 와 있어요. 청계천 수변공원에 와 있는데요. 자, 이쪽으로 사근동이 있고 이쪽으로 용답동이 있고 이 길을 따라, 이 강변을 따라 내려가면 성수동이 나오겠죠. 예. 제가 오늘 여기에 온 이유는 이 청계천, 우리가 청계천을 바라보고 있는 주택이 있을 때, 아파트가 있을 때 보통 아파트 네이밍들이 리버뷰 이렇게 돼 있죠. 그 청계천 리버뷰 자이가 건설되고 있는 현장이 요 앞에 있는데 거기도 가보고, 이 용답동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좀 그런 것들을 좀 보여주고 나들이 겸 나왔습니다. 자, 녹색이죠. 용답역도 녹색입니다. 이 호선입니다. 그러면은 이 용답동에 어떠한 움직임이 있는지 한번 찾아가 보시죠. 재밌는 건 이렇게 청계천에서 바로 용답역을 이용할 수 있고, 이 용답역을 지나가면 용답동이 나옵니다. 청계천 용답 나들목입니다. 자, 용답역을 이렇게 지나오고 나니 용답동에서 어, 역세권 재개발을 하는데요. 추진하고 있어요. 자, 이쪽 제 오른손인데요. 이쪽이 용답동 일 구역, 용답 역세권 재개발 일 구역이 되고, 이쪽이 용답 역세권 재개발 이 구역이 되겠습니다. 저번 주에 왔을 땐 없었는데 지금은 바닥에 이렇게 조금 파도 모양의 그림을 그려놨어요. 이제 여름이라 좀 시원해 보입니다. 이런 것들의 일환, 그리고 용답역에서 거리에 벽면을 보면 조형물들도 많이 설치되어 있고, 이따가 가면서 보여드릴 텐데 도시재생 사업을 하고 있어요. 예, 예전부터 침수구역이었고, 그래서 지금 이 상가 라인 봤을 때는 용답동은 좀 활발해 보입니다. 근데 안에 주택 라인을 보면은 기겁하실 겁니다. 그러면은 용답 일 구역, 뭐 이 구역 이렇게 오늘 하루 다 보여드리기에는 너무 방대한 양이기 때문에 천천히 안내드리도록 하고, 재미있는 게 일 구역이 많거든요. 일 구역에 한번 가보시죠.
자, 미관상 좋아 보이도록 뭐 마음을 담다, 주민과 담다 뭐 해서 뭐 조형물들도 설치되어 있고, 이게 재작년쯤에 왔을 때는 그냥 회색 벽면이었어요. 굉장히 칙칙했는데 조금 이 동네 활기를 불러일으키기 위해 나름의 환경미화, 도시재생 사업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 오른쪽에 이 주택들을 보시면은 칠십, 팔십 년대 건축물, 조금 비교적 새 거라고 했을 때 구십 년대, 이천 년대 건물들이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노후도를 따질 때 이십 년에서 삼십 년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런 건축물들 즐비합니다. 중간중간 신축들이 흔히 말하는 알박기가 되어 있죠. 예. 자, 그래도 이 도로는 노란 선도 칠해져 있죠. 차들이 다닐 수 있는 그런 도로입니다. 근데 이 안쪽 도로로 갔을 때 우리가 접도율이라고 하죠. 사 미터 이상의 도로를 확보를 해야 되는데 그 접도율에 한참 못 미치는, 그래서 구급차, 소방차, 경찰차 등 우리나라에서 국민들이 분명하게 서비스를 받아야 될 그런 기반 시설들이 진입을 못하는 곳이 되게 많아요. 주요 도로 빼놓고는 이제 자전거들만 왔다 갔다 거릴 수 있는 도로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로 정비도 시급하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고요. 그거는 이 동네 주민들도 알고 성동구청에서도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 한 백 미터만 가게 되면 아, 용답동 재개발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구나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자, 우리가 눈으로 재개발 현장을 한번 찾아가 보시죠. 자, 제 뒤로 이 공터가 보이십니까? 자, 제가 걸어오면서 봤던 이 노후된 건축물들 보이시죠? 그 건축물들이 있던 자리가 이 자리입니다. 이천팔 년도부터 재개발을 시작을 했는데요. 지금 공터이고 조합원 추첨이 끝났습니다. 네. 예상, 아, 조합원 분양, 분양가가 팔십사 타입 국민평형이라고 하죠. 오억대였어요. 일반 분양가는 얼마나 할까요?
십일억 수준을 상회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합원이 되는 이 조합원에 대한 입주권 딱지, 이것들을 사러 서울시 방방 곳곳을 다니시잖아요, 우리 투자자님들. 그쵸? 그래서 일반 분양분보다 조합원 분양분이 조금 더 위치도 좋고 평형도 좋고, 이게 삼십오 층 정도로 지어집니다. 그리고 천육백칠십 세대로 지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저 뒤에 타워 크레인 하나 보이는데 노란색, 그게 지역주택조합을 하고 있거든요. 약 사오백 세대 정도 될 건데 저것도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 타워 크레인을 넘어서 뒤에 보이는 이제 답십리동, 뭐 신답동 이렇게 동대문구가 보이는데요. 자, 여기는 이제 성동구 끝자락에 성동구 용답동이고, 성동구 중에서도 평지를 유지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아까 우리 청계천에서 봤을 때 뭐 사근동, 뭐 마장동, 뭐 행당동 이런 쪽으로 넘어가면 뭐 옥수동도 그렇고 금호동도 그렇고 구릉지예요. 음, 경사도 심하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런 평지가 되었을 때 건설사로서 어떤 이점이 있느냐, 시공 편의성이 있어요. 땅을 뭐 폭발을 해도 되는, 뭐 그렇게 많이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 적절한 평지에서 공사를 진행을 하면 돼요. 그래서 뒤에 있는 정확한 명칭으로는 청계 리버뷰 자이가 되겠습니다. 청계 리버뷰라는 거는 아까 청계천 보이시죠? 예, 이 아파트 고층에서는 청계천을 바라볼 수 있고, 지금 이 위치라면은 삼 층 이상부터는 청계천 보여요. 예, 바로 용답역을 지나서 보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청계 리버뷰 자이가 여기에 건설될 예정인데요. 뭐 폭발을 한다거나 구릉지를 뭐 까면서까지 공사를 하는 게 아니라서 평지 상태에서 이십삼 년 칠월 달부터 이제 공사가 시작된다고 하네요. 자, 국민평형 조합원 분양가가 한 오억대였을 때 나중에 일반 분양이 끝나고 나서 일반적으로 거래될 때 이 국민평형 가격들이 한 십오억 수준? 뭐 높게 부르면은 좀 거짓말 같아서 십오억 수준이면은 이제 거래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조합원들은 나는 오억에 샀는데 십오억에 거래를 하게 된다면 약 십억의 차익을 보겠죠. 네, 그래서 조합원 물건들이 시세 차익을 보기 좋은 물건이다. 많이들 알고 계시죠. 그쵸? 그거를 뭐 포인트 삼아 말씀드리고,